이거는 투쟁본부 야, 기대에 달으라고 전부 다. 같이 조립해 전부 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집회를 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군요. 저희도 곧 지금 출발을 해서 저쪽 현장으로 합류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출발에 앞서 우리 대구투쟁본부 회원님들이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자, 이동합니다.
예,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대구투쟁본부 회원님들을 응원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애국 시민들 환영하는 의미에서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이름 한번 불러봅시다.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하신 노력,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절규에 가까운 투쟁, 미국의 귀에 들어가고
예, 자유대학 학생들과 여기에 모시, 모인 모든 분들이 대구 투쟁본부가 입장하는 걸 환영해주고 박수를 쳐주고 환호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우리 회원님들 정말 너무 고맙고 존경을 제가 많이 존경을 합니다.
극단주의자입니까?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태극기를 드는 것은 상식입니다. 일본에서 일장기를 드는 건 상식이고요. 미국에서 성조기를 드는 건 상식입니다. 우리는 절대 어떤 극단주의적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애국가를 부르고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뺏긴 자유를 되찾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상식 아닙니까? 네, 우리는 상식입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하면 상식이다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한 가지만 자, 북한 시작.
네.
자, 북한이요! 자유대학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간격 일 점 오 미터 띄우세요. 간격, 간격 띄우세요. 간격. 자, 간격 전부 다 앞뒤 간격 띄우세요. 앞뒤 좌우로 간격 좌뒤야. 앞뒤 간격. 자, 앞뒤 간격, 행진하게 간격을 띄우세요. 너무 많이 가지고. 자, 오세요. 뒷발 이 미터 간격씩 띄우고. 자, 뒤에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 대구투쟁본부 회원님들이
자, 자, 두 줄로 서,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로 서세요, 두 줄로. 두 줄로 서세요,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로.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서세요, 두 명씩. 두 줄로, 두 명씩 서세요. 이쪽으로 다 묶어. 자, 두 줄로. 자, 이 명씩 서세요, 이 명씩. 두 명씩. 자, 두 명씩.
예, 지금 대구투쟁본부는 가장 마지막에 지금 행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좌우로 간격 벌리고, 좌우로 간격 벌리고. 자, 두 명씩 서세요, 두 명씩. 자, 간격 벌리고, 좌우로 간격 벌리고. 앞뒤 간격 벌리고.
예, 경희채널님, 예, 대표님이 대구분입니다.
자, 두 명씩 좌우로.
저희는 대구 단체입니다.
좌우로 펼치고, 좌우로 넓게, 좌우로 넓게. 두 명씩. 자, 두 명씩.
조금만 빨리 가실게요.
자, 두 명씩 좌우로 간격 넓혀주고. 자, 두 명씩 서세요.
조금만 빨리 가실게요. 대호가 벌어졌어요.
자, 두 명씩. 자, 두 명씩 서세요. 자, 자, 빨리 빨리 해주고 두 명씩, 두 명씩. 자, 줄 두 명씩, 두 명씩 서세요. 두 명씩. 앞뒤 간격, 간격 맞추고. 두 명씩 서세요. 두 명씩, 두 줄, 두 줄로, 두 줄로, 두 줄. 두 줄로 서세요. 두 줄. 자, 두 줄로 서세요. 두 줄. 자, 두 줄로. 자, 두 줄로 서세요. 두 줄.
이게 뭐예요?
앞으로 아니요. 두 줄로. 자, 앞으로 붙어주고.
씨씨피 아웃!
자, 두 줄로 서세요. 두 줄로.
경주 집회 왔잖아.
자, 두 줄로 서세요. 두 줄로.
예, 굉장히 지금 줄이 긴 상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Chinese Communist Party, send them away, send them away. We will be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황량길 측에 맛집들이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예, 코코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수막 너무 잘 만들 것 같습니다.
Chinese Communist Chinese, send them away, send them away, we love freedom forever. Chinese, Communist, Chinese, Communist, Chinese, send them away, send them away, we love freedom forever. Chinese, Communist, Chinese, Communist, Chinese, send them away, send them away, we love freedom forever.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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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